안녕하세요. 하빠의 옷걸이의 핫바입니다. 오늘은 이탈리안 캐주얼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탈리안 캐주얼이 뭔가요? 첫 시간에 살짝 말씀드렸다시피 이탈리안인들이 입는 캐주얼입니다. 역시 기억나시나요? 핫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화려하고 섹시한, 얼뜻 보면 마르고 키 크고 팔다리 길고 얼굴 작고 잘생긴 그런 사람만 입어야 할 것 같은 스타일이지만 절대 아닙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가 볼까요? 정말 남성 패션을 논할 때 감히 패션의 모든 편견을 깨부셔버린 두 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정말 유명한 닉 우스터입니다. 몇 년 전에는 국내 엘에프에서 진행하는 일꼬르소와 이탈리안 캐주얼 스타일링에 대한 콜라보레이션도 진행하였습니다. 육십 년생이고 이분 키가 백칠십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하고 화려한 스타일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닉 우스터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이탈리안 캐주얼을 입는 건 아니지만 아메리칸 캐주얼을 적절히 사용해서 스타일링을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핫바의 롤모델이라고도 할 수 있죠. 뭐 저도 역시 키가 크지가 않아서요. 키가 작으신 분들한테는 강추해드리는 스타일링입니다. 두 번째로는 라포엘칸. 너무 유명한 사진인데 패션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보셨죠? 세상에서 가장 옷 잘 입는 남자라는 수식어가 붙어다니는 분입니다. 키가 대략 백칠십 정도 되고 얼굴이 서양인 치고 좀 큰 편이라고 하는데 전혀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전형적인 이탈리안 캐주얼로 스타일링을 한 걸 볼 수 있는데요. 피팅, 스타일링, 뭐 하나 빠지는 구석이 없습니다. 정말 본인이 뭘 입으면 빛이 나는지 잘 아는 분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남성 패션의 편견을 깨부순 분들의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이 이야기를 해드리는 이유는 다른 스타일링들도 비슷하지만 특히 이탈리안 캐주얼을 스타일링하다 보면 다 길쭉길쭉하고 그런 느낌 때문에 선뜻 스타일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 역시 처음엔 시도하지 못했지만 유케이의 도움으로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유케이의 말에 따르면 키가 작은 사람들이 오히려 닉 우스터, 라포엘칸처럼 화려하게 입는 게 좀 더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키가 큰 사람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너무 스타일링이 과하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인데요. 저 역시 유케이의 말마따나 좀 스타일링을 화려하고 과감하게 해보려고 노력하는 편인데요. 확실히 너무 광대 같거나 너무 과하거나 그렇지 않고 주변 반응이 좋아서 전 개인적으로 만족하면서 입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꼭 키가 크신 분들은 피해야 할 스타일링은 아니고요. 본인 체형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지만 이탈리안 캐주얼 스타일링을 완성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좀 더 추가로 하나 이야기하자면 사실 패션이라는 게 키 크고 얼굴 작고 마르고 그렇게 해야지만 다 잘 어울릴 것 같고 다 괜찮을 것 같지만 막상 스타일링을 해보고 나면 그 사람의 특유의 분위기로 인해서 생각지도 못한 스타일링이 되기도 합니다. 체형에 대한 이해는 스타일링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체형에 대한 이야기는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탈리안 캐주얼의 대표적인 브랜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많이 아실만한 브랜드로는 라르디니, 일레븐티, l.b.m 일구일일 정도가 있겠습니다. 먼저 가장 인지도가 높다고 해야 될까요? 라르디니입니다. 이탈리안캐주얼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요. 이탈리안캐주얼 스타일링을 할 때 가장 선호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가격대도 높고 고급 편집샵 쪽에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접근하기가 어렵습니다. 얼마 전까지 이마트 피비 브랜드인 데이즈와 콜라보레이션으로 이슈가 있었는데요. 더 이상 진행을 하는 것 같지 않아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시즌이 넘어갈 때 크게 가격 할인 행사를 진행해서 정말 좋은 가격에 저 핫바도 어, 쟈켓, 수트, 코트 정도를 구매했었습니다. 라르디니는 남성복, 여성복을 다 진행하는 브랜드입니다. 특히 남성복, 여성복 구분 없이 자켓과 코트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나오는데요. 우리가 흔히 아재들이 입을 것 같은 분위기의 쟈켓, 코트를 라르디니만의 트렌디한 감성과 피팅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라르디니의 시그니처인 자켓 라펠을 꼽는 이 부토니에는 라르디니가 유행시켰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두 번째로는 l.b.m 일구일일입니다. 좀 생소한 브랜드이지만 라르디니보다는 좀 더 오래된 브랜드이고 좀 더 무거운 클래식한 분위기로 진행하는 브랜드입니다. 루비암이라는 이탈리아의 오래된 수트 브랜드의 캐주얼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국내에서는 인터메조에서 수입을 해서 판매했었는데 지금은 계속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라르디니보다는 전체적으로 피팅이 좀 여유 있는 편이라서 체격이 조금 있으신 분들한테 좀 더 잘 맞는 브랜드입니다. 특히 코튼 수트가 잘 나오는데요. garment dyeing으로 제작된 코튼 수트는 저가 브랜드에서 따라올 수 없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입으면 입을수록 잘 맞아 들어가는 피팅과 색감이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일레븐티인데요. 위에 언급한 그 두 브랜드보단 확실히 좀 더 트렌디한 이탈리안 캐주얼을 지향합니다. 라르디니와 마찬가지로 남성복, 여성복 다 진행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현대백화점에 입점되어 있습니다. 일레븐티는 팬츠와 니트, 액세서리 종류가 매력적인데요. 국내에서는 다 수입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남성복 브랜드치고 액세서리, 벨트, 팔찌가 많이 나오고 괜찮은 편입니다. 팬츠는 다양한 종류로 나오고 피팅이 슬림해서 전형적인 이탈리안 팬츠 피팅을 도전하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탈리안 캐주얼을 지향하는 브랜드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위에 언급한 브랜드들 말고도 수많은 브랜드들이 있으니 꼭 저 브랜드로 스타일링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브랜드들이 Made in Italy를 좀 지향하는 편이라서 가격이 다른 브랜드들에 비해서 높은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직구라든지 Season off sale을 할 때 구매를 하시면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그리고 꼭 언급한 브랜드 위주로 풀 착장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대체 브랜드가 분명히 있을 거고 그게 잘 맞으셔서 스타일링이 된다면 그것 또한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저 같은 경우 바지나 니트, 셔츠 종류는 유니클로를 좀 많이 이용하는 편인데요. 자켓만큼은 어느 정도 좀 높은 브랜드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핫바가 자켓을 또 워낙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확실히 자켓만큼은 정말 요 미세한 차이로 너무 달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격식 있는 자리나 중요한 자리일수록 더더욱 그렇게 되죠. 유케이의 말에 따르면 옷을 만들 때 특히 남성 자켓이 다른 옷에 비해 손도 훨씬 많이 가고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다른 옷들에 비해서 유독 비싸다고 느껴집니다. 하지만 자켓을 많이 접하다 보면은 그 차이점을 느낄 수 있는데요. 알면 알수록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분명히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비싸다고 좋고 잘 맞는 건 아니니까요. 가장 좋은 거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여러 브랜드를 접해보고 본인 몸에 딱 잘 맞는 자켓을 찾는 겁니다. 자켓 같은 경우에는 자세하게 들어가면 너무 할 이야기가 많아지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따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탈리안 캐주얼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피팅인 것 같은데요. 위에 언급한 브랜드들도 그렇고 그냥 옷만 보면 좀 아재스러운 옷들이 많습니다. 정말 한 끗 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디자인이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건 디테일과 피팅이겠죠? 이탈리안 캐주얼은 보통 남성미가 넘치는 역삼각형의 피팅이 많은데요. 역삼각형이라고 해서 상의를 오버사이즈 하라는 말이 아니고요. 스타일링을 할 때 보통 자켓과 밑단이 좁은 팬츠 위주로 스타일링이 되기 때문에 뭐 뒤에서 보면은 그런 느낌이 날 수 있다는 거고요. 정면에서 보면은 적당한 넓이의 이 자켓 라펠 부분이 가슴에 잘 놓이면 이 상체가 좀 더 커 보이는 느낌이 납니다. 전반적으로 잘 맞는 자켓을 입었을 땐 상체가 커 보일 수 있다는 거죠. 팬츠 같은 경우에는 너무 심하게 꺾이지 않은 tapered fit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와이드한 피팅으로 이탈리안 캐주얼을 스타일링할 수 있지만 보통은 밑단이 좁은 tapered 팬츠를 많이 사용하고요. 몸에 핏되는 데님 팬츠도 많이 사용합니다. 정리하자면 자켓이던 팬츠던 이탈리안 캐주얼 스타일링은 몸에 약간의 여유가 있으면서 딱 잘 맞는 옷을 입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좀 어렵긴 하죠. 핫바가 당신의 옷걸이를 채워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 핫바의 옷걸이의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